와우와우 친구들, 오늘은 쌍자음으로 시작하는 한글 단어를 알아볼게요. 쌍기역, 꿀, 꿀, 꿀벌, 꿀벌, 까치, 까치, 까마귀, 까마귀, 쌍디귿, 떡, 떡, 땅콩, 땅콩, 떡볶이, 떡볶이, 딱따구리, 딱따구리. 깜짝 퀴즈. 정답을 맞춰보세요. 까치, 까치. 정답을 맞춰보세요. 떡볶이, 떡볶이. 정답을 맞춰보세요. 땅콩, 땅콩. 계속해서 쌍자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알아볼게요. 쌍비읍, 빵, 빵, 빨대, 빨대, 뻐꾸기, 뻐꾸기, 삐에로, 삐에로, 쌍시옷, 썰매, 썰매, 씨앗, 씨앗, 쌍둥이, 쌍둥이, 쓰레기통, 쓰레기통, 쌍지읒, 짝꿍, 짝꿍, 짬뽕, 짬뽕, 쪽지, 쪽지, 찐빵, 찐빵. 깜짝 퀴즈. 정답을 맞춰보세요. 삐에로, 삐에로. 정답을 맞춰보세요. 씨앗, 씨앗. 정답을 맞춰보세요. 짬뽕, 짬뽕. 정답을 맞춰보세요. 딱따구리, 딱따구리. 정답을 맞춰보세요. 쓰레기통, 쓰레기통. 아래 설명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쌍자음 단어 학습 교재를 무료로 다운로드해 프린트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Wow wow!